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영화의 주인공 로비가 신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신부인 린다는 결국 오지 않고 결혼은 파투나게 됩니다. 로비 직업은 결혼식에서 축하 노래를 불러주는 웨딩 싱어였고 뛰어난 노래 실력과 노래 수업료를 미트볼로 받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남자로 마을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로비에게 찾아온 린다는 자신이 원하는 남편은 락스타였고, 6년 전의 로비를 사랑했지만 웨딩싱어를 하고 있는 지금의 로비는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헤어지자는 말을 남기며 떠납니다. 가정을 꾸리고 싶어했던 로비는 이별 통보에 괴로워하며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데, 결혼 파티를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하고, 자신처럼 커플들이 헤어지게 됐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웨이트리스인 줄리아가 그를 위로해주지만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아 보이는데요. 비록 웨딩싱어는 못하지만 연말 행사 모임에 참석해서 노래를 부르게 되고 줄리아는 바쁘게 지내는 약혼자로 인해 혼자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사온지 얼마 되지 않는 줄리아는 마을에서 오래 살아온 로비에게 결혼 준비를 도와달라며 부탁을 하게 되고 로비는 부탁을 들어주게 되면서 많은 시간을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둘은 점점 가까워집니다. Yeah, well, right. <laughs> hey, so we 줄리아는 결혼식에서 어떤 방식으로 키스해야 될지 친구 홀리와 얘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홀리는 때마침 찾아온 로비와 키스를 해보라면서 자신에게 보여달라고 하는데. Uh, come on just hold still julia go ahead 로비 키스의 반환 홀리는 줄리아에게 로비를 소개시켜달라고 하면서 더블 데이트를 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뭔가 떨떠름한 표정의 줄리아. 로비 에게 적극적 으로 다가가 는 홀리 를보며불 편한 감정 을 느끼 는 줄리 아는 잠시 자리 를뜨게되 고, 글렌 과 대화 를나 누던 로비 는그가 여성 편력 이심 하며 이를 핑 계로 많은여 자들 과 관계 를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Really? Huh? Um, 줄리아는 얘기를 하는 로비를 보며 홀리는 로비가 줄리아에게 마음이 있음을 알게 되고 글렌과 결혼하려는 이유가 금전적인 부분임을 말해주게 됩니다 nice house. Uh, like 이에 로비는 노래 강습을 뒤로 하고 은행에 찾아가 자신을 써달라며 부탁을 하는데, 아무런 경력이 없는 그를 무시하며 쫓아냅니다. 안정적인 생활이 결혼 이유가 아닌 줄리아는 그 사실을 로비에게 말해 주려고 하지만, 로빈은 그런 사실을 모른채 줄리아에게 돈 보고 결혼하는거 아니냐며 상처를 안겨주게 됩니다. you asshole. Oh my God. She made me a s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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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x x x x x 사랑하는 여자를 놓치지 말라는 세미의 말에 자신이 줄리아를 이미 깊이 사랑하고 있음을 알게 되고 줄리아에게 고백하러 가지만 you, 결혼을 앞두고 행복해하는 줄리아를 보고 로빈은 실망을 하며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이 순간 줄리아는 로비와 결혼하는 상상을 하며 행복한 미소를 지은 거였는데요. 이렇게 둘은 오해로 엇갈리게 됩니다. Really and 술에 취해 집에 온 로비 앞에 나타난 린다는 다시 시작하고 싶다며 로비의 집에서 자게 되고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기 위해 로비의 집에 찾아온 줄리아는 린다를 보게 되고 로비와 린다가 다시 사귀게 된 거라 오해한 줄리아는 로비를 포기한 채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놀라> <놀라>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로빈은 줄리아를 쫓아가기 위해 라스베게스에 비행기를 타게 되고 1등석에 타게 된 로빈은 자신의 사연을 사람들에게 말해주게 되는데요. Where are they getting married? t h a 여승무원이 자신에게 초파를 던지는 남자가 있다는 말에 일반석을 본 로비는 자신이 탄 비행기에 줄리아가 있음을 알게 되고 줄리아를 위해 만든 노래를 부르면서 청혼을 하며 해피엔딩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 웨딩싱어는 1998년 작품으로 아담 샌들러와 드루베리 모어 주연의 영화인데요. 오래된 영화라 촌스러울 수는 있지만 사랑이라는 게 뭔지 잘 보여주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함께 있을 때 짝이 아니란 느낌을 받은 적 있냐는 줄리아의 질문에 비행기를 타고 그랜드 캐년으로 처음 가는 자신을 위해 가본 적 있는 인다가 창가 자리를 양보해 주지 않았을 때라고 말을 하며 사소한 거지만 그런 일이 자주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줄리아는 사랑은 사소하지만 상대를 위한 배려가 중요하다고 공감하며 함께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짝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익숙하다는 핑계로 사소한 부분을 놓치고 상처를 주지 않았나요? 본인은 별거 아니지만 타인에게는 상처가 될수 있음을 잊고 지내지 않았었나 생각하게 됩니다. 웨딩싱어 리뷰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